강공격 패링 후 약공격, 약공격 패링 후 강공격이 일반 확정타이지만 일부 영웅들은 다른 command를 사용해 더 나은 확정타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뉴비용 간단 설명 이후 특수 확정타를 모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것들 외 모르실 수도 있는 것들로 모았습니다. 대부분의 영웅은 강패 후 존어택을 확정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약공격보다는 데미지는 강하지만 스태미나 소모도 큰 경우가 많습니다. 존어택 후 연계가 가능한지도 영웅에 따라 다릅니다. 몸가불 이후 확정타가 더 강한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아피라는 강패 후 몸가불 시 강공격이 확정입니다. 마찬가지로 데미지는 높지만 연계가 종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방 회피 약공이 있는 영웅들은 대부분 전방 회피 약공격이 확정입니다. 보통 추가 데미지, 스태미나 소모가 같거나 비슷하며 연계가 가능해 앞대시약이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앞대시약을 사용합니다. 특히 켄세이는 앞대시약 이후 3타 심리가 가능합니다. 예외로 그리폰은 앞대시약의 추가타가 불가능해 약공이 총 데미지가 높습니다. 일부 영웅들은 잘 알려지지 않은 상급 막기 확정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워로드는 특수 판정으로 일부 공격을 막아내면 완막 강공이 확정입니다. 아라무셔의 경우 완막 발차기 후 벽국 시 강공이 확정타입니다. 여기까진 다들 아시겠지만 발차기 후 벽궁하지 않아도 존 1타가 확정입니다. 발키리의 완전 막기 확정타는 몸가부 후 약공도 있지만 캔슬 후딜이 적은 점을 활용해 타이밍에 맞게 상막, 캔슬, 가브가 확정입니다. 적 공격이 튕겨나자마자 캔가브하는 느낌으로 하면 쉽습니다. 적이 가하는 경직에 비례해 가브 가능 타이밍이 달라져 강공격은 조금 널널하고 약공격은 조금 빨리 반응해야 합니다. 추가로 보통 상막 가브에 밀려 잘 안쓰는 상막 확정타는 난전에서 유용합니다. 켄세이는 상단 상급 막기 시 가드 브레이크가 확정타입니다. 횡은 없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횡은 강공만 가브 확정입니다. 횡단 약공은 상막에 성공해도 가브 안 잡힙니다.
또 특이한 점이 횡단 상급 막기 후 회피공으로 연결한 경우 강공이었으면 확정, 약공은 가드는 가능하지만 패링 시도한 경우에는 히트합니다. 즉 상막 이후 바로 회피공을 지르면 패링 걱정 없이 3타 연계가 가능합니다. 배워두시면 괜히 턴 버리지 않고 바로 압박하기 더 좋습니다. 워몽거와 로브링어는 패링 응수 키를 꾹 눌러 돌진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워로드와 레이더 돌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샤먼 노부시와 아라, 바랑기아는 몸가불로 벽국 시 강공 확정입니다. 컨쿼러는 벽국 후 차징강이 가능합니다. 해적은 원거리 벽국 후 뒷약, 가불강, 강공, 권총이 가능합니다. 워몽거는 차징 몸가불로 벽국 시 전용 확정타 대신 delay 후 일반 상강이 가능합니다. 레이더는 가부 후 뒤로 던지기에 충돌하는 적 하나당 스태미나 데미지가 있습니다. 로브링어는 벽궁 시 법의 위세 후 상강, 추가타가 더 강합니다. 메자이는 스태프 폼이 강해 도끼폼 패링 후 스태프 폼 확정타가 강합니다. 일부 영웅들은 락온 해제를 통해 더 강한 확정타를 노릴 수 있습니다. 센츄리온은 탈진 패링 시 강공격이 자동으로 독수리의 발톱으로 나가기 때문에 몸가부를 후 연계 차징강, 이후 잽 심리로 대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 패링 시 락온 해제 후 락온을 통해 강공, 연계 차징강, 잽 심리가 가능합니다. 글래디는 약패 시 언락 후 락온, 패링 응수, 꿰기가 확정입니다. 로브링어는 강패 후 언락, 우측으로 몸 돌리기, 락온, 존 어택, 상약 확정입니다.
존 어택 모션 종료 타이밍에 히트시켜 경직을 주고 경직 동안 400약을 히트시키는 원리입니다. 일부 경우에는 확정타 대신 다른 심리를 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르문간드르는 요트 송별 이후 하마르 슬램 대신 존 어택을 사용해 데미지는 낮지만 이후 다시 요툰 송별이나 가불강 심리가 가능합니다. 또는 첫 타에서 심리를 걸 수 있는 영웅들은 강공격 이후에 약공 대신 심리를 걸어 프레임 이득으로 상대가 회피공으로 파괴할 수 없는 이지 심리를 걸 수 있습니다. 시노비의 경우 흘리기 후 몸가불 히트 시 확정타를 다른 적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흘리기, 전용 연계 몸가불 히트, 락온 변경 후 다른 적에게 확정타. 이외에는 시노비나 피스키퍼 등이 3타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긴 한데 결투에선 상대가 출혈로 1초 있다 죽을 상황이 아니면 쓸 일이 없고 난전에서나 상대 복수 상태일 때나 아군 올 때 시간 끄는 용도 외에는 특수 경직이나 패링 응수가 있는 영웅들도 마찬가지로 복수 시간 끌기에 사용 가능합니다. 얼추 생각나는 건 다 적어본 것 같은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놓친 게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